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국정 운영은 정치 집단이 하는 것 같지만 결코 국민의 뜻을 거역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 뜻을 따르는 정권은 흥했고 국민의 뜻에 어긋나는 정권은 언제나 그 말로가 비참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윤석열 정권이 국민의 뜻을 잘 따르고 있습니까? 강제동원 배상안이 국민의 뜻에 부합합니까? 일본에 간 대통령이 국민의 뜻대로 행동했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정권이 끝내 일본 하수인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피해자들의 피눈물을 외면하고 국민의 자존심에 상처를 냈습니다. 선물 보따리는 잔뜩 들고 갔는데 돌아오는 길은 빈손이 아니라 청구서만 잔뜩 들고 왔습니다.